오늘의 주제는 며칠 전 구독자 한 분께서 댓글을 통해 한국과 외국의 각기 다른 독특한 운전면허 취득 방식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셔서 이와 관련된 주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딱 관련 주제에 맞는 글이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앞으로도 궁금하신 주제 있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계속해서 구독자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존크TV 되겠습니다. 며칠 전 해외 최대 커뮤니티에는 미국인들은 한국에서 택시를 잡고 싶어 한다라는 제목으로 사진이 한 장 올라왔습니다. 대충 봤을 때는 그저 한국에 여행 온 미국인들이 집에 가기 위해 택시를 잡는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인들이 자세히 보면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택시의 모습인데요. 미국인들이 잡은 건 택시가 아니라 도로주행 중인 운전면허 연습 차량이었던 것이죠. 대문짝만하게 도로주행, 급정지주의, 교육 중이라는 문구가 붙어있지만 한글을 모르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노란색에다가 지붕에 택시처럼 팻말까지 달려있으니 당연히 택시인 줄 알고 운전면허 연습 차량을 세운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의 경우 운전면허 차량을 보고 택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대부분의 택시가 노란색이다 보니 당연히 택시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나중에는 이 차량이 택시가 아닌 걸 알게 되었지만 처음에는 자신이 외국인이라고 승차 거부를 한다 생각했고 한국이 이렇게 외국인에 대해 차별적인 나라인 줄 몰랐다며 실망한 외국인의 경험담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일부 해외 네티즌은 20대 초반의 학생 운전자가 처음 공도로 나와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미 겁에 질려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갑자기 외국인이 문을 열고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어디 지하철역으로 가자고 했을 때를 말이에요 라며 해당 차량에 타고 있었을 한국인들 역시 얼마나 당황했을까에 대한 걱정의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저도 사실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운전면허 차량을 택시로 착각하고 잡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한국을 처음 여행 온 외국인들에게는 매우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라니 신기하기도 합니다. 미국이나 기타 다른 나라에서도 당연히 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운전면허 학원에 등록을 해야 하고 도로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운전면허 연습 차량도 당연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생각보다 한국과 미국의 면허 취득 방식은 매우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의 면허 취득 방식을 본 외국인들이 너무나도 간편하고 편리한 시스템에 극찬을 하는 이유 역시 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면허 취득 방식이 너무 간편해서 반대로 위험하다는 주장도 많지만 아무튼 외국인의 시선에서는 부러운 모습 중 하나인 것이죠. 그럼 도대체 한국과 미국의 면허 취득 방식은 얼마나 다른 것일까요?
우선 한국의 경우 자동차 운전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교통안전교육 및 필기시험을 합격해야 하고, 그리고 난 이후 장내 자동차 운전 연수 및 연습면허 취득 후 도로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한국과 달리 외국, 특히 미국의 경우에는 한국처럼 이런 여러가지 절차를 거치지 않고 학과시험과 도로주행까지 단 두 가지만으로 면허를 취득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만 보면 미국의 운전면허 시험이 훨씬 더 간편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전 주행 연습에 돌입하게 되면 한국과 많은 차이를 가지는데요. 먼저 한국은 앞서 말했다시피 운전 연습을 위한 정해진 연습장이 있습니다. 정해진 코스가 있고 운전석 옆 보조석에 자동차 운전 전문 강사가 함께 탑승해 경사로와 신호 교차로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리고 직각 주차와 돌발 상황 등 다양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교육하고 있죠. 초보 운전자가 곧장 도로로 나가게 되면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를 장내 코스로 만들어 놓고 미리 겪어볼 수 있도록 하며 자동차 운전의 전반적인 기능을 연습해 도로에 나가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장내에서 모든 코스를 완벽하게 숙달하고 나면 다시 전문 강사와 함께 도로로 나가 정해진 코스를 주행하는 도로 주행을 하게 되는데요. 학원마다 정해진 두세 가지의 코스를 여러 번 반복 숙달한 다음 면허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의 경우에는 이런 장내 연습장은커녕 도로 주행에 정해진 코스조차 없다고 합니다. 미국의 면허 취득 과정을 살펴보면 학과 시험을 합격하면 합격자는 곧바로 임시 면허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처럼 전문 강사가 아니더라도 운전 경력자가 동승한 상태라면 합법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난 다음 임시면허를 받으면 언제든지 도로에 나가 운전 연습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후에 본인이 직접 운전면허 시험을 신청해 치르게 되는데, 특이한 점은 한국과는 달리 정해진 도로주행 코스가 없다는 것입니다. 옆에 탄 시험 감독관이 일정 구간 내에서 오른쪽 왼쪽을 알려주며 그때그때 길을 만들어서 가기 때문이죠. 즉 시험 응시자는 자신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야 하며 주어지는 돌발 상황 역시 감독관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한국처럼 반복적인 코스 연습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큰 차이점은 바로 도로주행용 차량입니다. 한국의 경우 노란색 연습용 차량을 통해서 연습을 하고 시험까지 치르지만 미국의 경우 한국처럼 연습용 차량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차량을 준비해서 연습을 해야 하고 시험 당일에도 본인이 차량을 가져가서 시험을 치러야 하죠. 그리고 미국만이 아닌 전반적인 서방 국가들의 경우 역시 미국과 같은 방식을 채택해 운전면허를 취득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평소에 노란색 차량이라고는 택시밖에 본 적 없는 외국인들의 경우 노란색 운전면허 취득을 위한 연습용 차량을 보고 당연히 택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도로주행 교육 차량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한국을 2주 정도 여행한 적이 있었는데 길거리에서 몇 번 저렇게 생긴 차들을 보긴 했었어. 나도 당연히 택시일 거라 생각했는데 택시 치고는 너무 아담해서 조금 이상하긴 했어. 아마 나라도 눈앞에 저 차가 보였다면 택시라 생각하고 잡았을 거야. 100% 모든 면에서 택시처럼 보이는 차가 틀림없다. 사진만 보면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하지만 저 차의 용도를 알고 난 놀랄 수밖에 없었지. 객관적으로 우스운 일이 틀림없지만 아주 훌륭해 보인다. 초보 운전자들을 키우는 자동차라니 말이지. 한국인들의 운전 습관은 거친 편이지만 그래도 노란색 귀여운 도로주행차가 보이면 그때만큼은 안전운전을 합니다. 아니면 자신도 겪어봤기에 그 차가 얼마나 위험한 존재인 줄 알고 있어서일까요? 내가 알기로는 옆자리에도 브레이크와 엑셀이 다 있어서 강사가 이를 조절하면서 타기에 사고가 날 확률은 매우 적다고 해. 대만 택시 또한 모두 노란색이며 나 역시 굉장히 혼란스럽다. 저런 차량이 내 눈앞에 보이고 거기에 내가 술까지 마셨다면 난 저 차량을 반드시 불러 세웠을 것이다. 한국을 가게 된다면 반드시 주의해야겠어. 서로 당황하는 모습이 상상이 되네요. 이미 보조석에는 누군가 타고 있을 거고 운전자는 이곳이 어딘지도 자신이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지도 모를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뒤에 탄 당신은 아마 그런 모습에 더욱 충격받지 않을까요? 한국은 헷갈리는 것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택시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택시가 아니라뇨. 그리고 면허를 따기 위해 학원에서 차량까지 지원해준다니 말이에요. 가능하다면 저도 한국에서 면허를 취득해보고 싶어요. 한국 대부분의 택시는 주황색입니다. 저 차량은 택시와 명백히 다른 노란색입니다. 헷갈릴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냥 술에 많이 취해서 그랬던 것 같네요. 적당히 마십시다. 근데 웃긴 걸 말하자면 한국인들은 분명 택시는 주황색이지만 노란색이라고 발음합니다. 운전하는 방법을 배우는 동안 모르는 사람이, 그것도 외국인이 내 차에 와서 문을 열고 다른 언어를 말하기 시작하면 운전자가 누가 됐건 아마도 그날 시험에는 합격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초보 운전 시절을 경험해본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나는 대부분의 국가가 택시는 노란색을 사용한다고 알고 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이 상황에 왜 혼란스러운지 이해가 된다. 미국인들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죠. 나는 한국에서 검은 세단을 운전했고 몇몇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우버라고 생각하더군요. 이태원을 지나갈 때면 항상 술 취한 미국인들은 내 차를 불러 세우곤 합니다. 운전자 교육 차량이라고요? 해외에서 운전면허 취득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주 놀라운 경험일 거라 생각됩니다. 한국 아닌 다른 나라는 어떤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국가는 미국과 비슷할 것입니다. 난 정말 많은 곳으로 해외여행을 떠났지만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한국처럼 저런 노란 운전자 연습용 차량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저런 경우가 많나요? 이상으로 한국의 운전면허 연습 차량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